우리가 이렇게 추운데도 저 좌파 새끼들 오늘 보고 깜짝 놀랐을 거예요. 우파가 문화축제 한다니까 야, 날 추운데 사람 나오겠나 했는데 저 이순신 동상까지 꽉 차, 세종대왕 동상까지 꽉 찼네요. 꽉 찼어. 여러분, 제가 월요일 화요일 날 TV토론 나가가지고 대통령이 대통령 다 봐야지 대통령 간다 가는 거 얘기 들으셨죠? 제가 말 떨어지자마자 중국 가가지고 개망신 다 당하고 말이야. 대통령 함부로 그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여기서 촛불 들고 거짓 선동해가지고 권력 찬탈했으면은 그거 대통령으로 인정 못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이제는 촛불혁명 얘기하면은 우리는 촛불 뭐라고 얘기하는 거죠? 태극기 아닙니다.
혁명!
저들이 촛불혁명 촛불혁명 하면은 우리는 촛불 쿠데타라 하는 겁니다, 여러분.
네, 촛불 난동, 촛불
무슨 말인지 아시죠? 있죠? 촛불은 멀쩡한 대통령 권력 찬탈한 그 쿠데타라 말입니다. 쿠데타. 그래서 여러분, 이제 저쪽에 정화대라, 정화대, 그죠? 정화대 있는 사람들 물갈이 안 하면은, 주사파들 물갈이 안 하면은 이 나라 망하게 생겼는데, 우리가 저도 말이죠, 나라가 이렇게 망할 줄은 정말 몰랐습니다. 우리라도 있었길래 그래도 바른 소리 하지. 우리라도 있었길래 우리 대한민국의 우파 국민들이 그래도 희망을 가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우리가 태극기 들고 끝까지 투쟁해야지만이 우리 대한민국 망해가는 대한민국 지킬 수 있고, 억울한 대통령 무죄 석방시킬 수 있고, 우리가 제대로 가야지 이 대한민국의 보수가 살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오늘 추우시니까 옆에 어르신들 팔짱 좀 끼고 잘 걸어 다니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옆에 계신 분들 보시고. 그리고 여러분, 제가 TV 나가서 당당하게 얘기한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 애국 국민들이